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재앙을 몰고 온 러브버그 들어보셨나요? 요즘 텃밭이나 화단에 벌레나 해충이 자꾸 생겨서 걱정이시라면 오늘 이 이야기 꼭 들어보세요. 복잡한 농약 이름도 아니고 위험한 화학물질도 아닙니다. 바로 자연에서 얻은 액체 천연 미네랄이 해충을 물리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 미네랄, 황(Sulfur). 황은 오래전부터 유황연기로 벌레를 쫓던 데 쓰였던 천연 성분입니다. 요즘은 황을 식물에 직접 사용하면 냄새나 성분이 해충을 멀리 가게 하는 기피 효과가 있어요. 특히 벌레가 잘 생기는 상추, 배추 같은 잎채소에 아주 유용하죠. 두 번째, 붕소보란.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붕소는 토양이나 잎에 뿌렸을 때 해충들이 접근하지 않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잎 뒷면이나 줄기에 붕소가 있으면 벌레가 자리를 잡지 못하고 떠난다고 해요. 세 번째, 규소실리콘. 이건 아주 흥미롭습니다. 규소는 식물에 흡수되면 벌레들이 잎을 갉아먹을 때 잎이 무뎌지고 영양 섭취가 어려워지게 만듭니다. 쉽게 말하면 벌레의 이빨을 무디게 만드는 미네랄이라고 보면 됩니다. 위의 미네랄은 러브버그가 아주 싫어합니다. 분무기에 넣어 뿌려주세요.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가끔 시중에 파는 스프레이 제품 중에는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미네랄이 아니라 화학물질입니다. 반드시 라벨을 확인하고 사용하셔야 해요. 또한 석회나 소금을 진하게 사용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건 해충에게는 효과가 있지만 농작물 뿌리나 토양엔 해가 될 수 있으니 꼭 농도와 용량을 지켜야 합니다. 자연이 준 지혜, 액체 천연 미네랄. 어르신 여러분, 이제는 독한 농약이 아니어도 자연에서 얻은 액체 천연 미네랄만 잘 활용해도 해충을 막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건강한 채소, 해 없는 자연, 그리고 벌레 없이 깨끗한 텃밭. 지금부터 우리 자연을 닮은 농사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텃밭도 화단도 기분 좋게 벌레 없이 자라나길 바랍니다. 자연에서 얻은 액체 천연 미네랄 에스오디 미네랄 이십오 꼭 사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